한 달 전에 뭐 아이를 팝니다 뭐 이런 기사가 났어가 지금 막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잖아요.
정말 생판 모르고 책임질 수 없고 누구한테 갈지도 모르는 그런 데 올려서 하는 무책임한 행동들이라던가 그거는 의무랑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출산한 시점에서는.
이 문제가 실은 잠자고 있던 우리 미혼 한부모 가족에 대한 이슈를 좀 수면 위로 올린 그런 사건이 아닌가.
그 엄마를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음. 금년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그 아동보호법이 바뀌어요. 네. 그래서 입양 절차를 좀 더 예전보다 좀 더 까다로워졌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실을 엄마가 알고 어, 예전에 칠 일만 입양 그 숙려기간만 지나면 될 줄 알았는데 네. 여기 심의 절차들이 몇 개 더 있다는 걸 알고서 아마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 엄마가 아기를 뭐 안, 뭐 불안하게 뭐 아기를 방치하거나 이것도 아니었어요. 굉장히 안전한 상황에 엄마와 아기가 있는 상황이었고 심리적인 거를 그렇게 표현을 했다가 바로 내린 사건이었거든요. 우리는 여기서 그 엄마를 탓해야 할까? 근데 애기 아빠는 어디로 갔지? 애기 아빠에 대해서 어느 하나의 언론도 언급한 사람이 없어요. 애기가 입양이 되면 이게 행정적으로 사라져요. 근데 애기가 파양이 될 수가 있어요. 네. 파양이 되면 얘가 자동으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엄마, 엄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 애기가 없는 엄마, 여성이 갑자기 친자가 거기 가족관계 증명서에 뜩 올라오게 된 거죠. 파양이 되는 순간. 그리고, 어, 파양이 안 되더라도 십팔 세가 넘으면, 어, 가족관계 증명서를 에, 보고 또 자기가 친엄마를 찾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때 언제든지 열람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이게 임신한 엄마들이 출산을 하게 되면 어디로 갔을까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뭘까요? 베이비박스잖아요. 이런 시설에 입소했던 아이들의 숫자만큼 베이비박스에 버려진 아기들이 늘어난 거죠. 그 대신에 이런 시설에서는 입소율이 확 떨어졌죠. 우리는 우리 사회의 시스템이 잘, 에, 작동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시스템이 잘 작동되고 있지 않다면 이거를 고쳐야 하잖아요. 아동의 권리를 굉장히 강조해왔던 그 입양 특례법이 있는 반면에 마지못해서 만약에 쉽게 이 엄마가 아기를 보낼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었다면 거기 올리지 않았겠죠. 어, 산부인과에서 딱 퇴원하면서 거기서 빠이빠이 했거든요. 여기 직원들은 너무 마음이 아파했죠. 그리고 본인도 아파했지만 이런 사건은 안 일어나죠. 베이비 박스 앞에 아기를 데려갈 정도라면 정말 이건 확실하게 아기를 자기는 키울 마음이 없는 거잖아요. 네. 과연 무엇이 정답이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확실한 거는 엄마도 살아야 되고 아기도 살아야 된다예요. 그렇죠? 이번에 이십만 원 사건은 그 엄마는 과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었나? 그렇다고 그 아기는 또 무슨 죄가 있어요. 그렇죠? 이번에 보호출산법은 어, 이러한 어떤 그 절차들을 어, 약간 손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권리도 좀 더 인정해주겠다 이런 거거든요. 옛날처럼 돌아가는데 단 옛날에는 하루 이틀 만에 이제 딱 산부인과에서 나오자마자 입양기관에서 아기를 데려갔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입양 숙려기간에서 칠 일간 아기를 보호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칠 일간은 엄마가 아기를 보호하고 그 후에 엄마가 아기를, 아기를 그냥 키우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는 보호출산 제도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관리하느냐? 국가가 관리하게 되는 거죠. 입양 그 숙려 제도로 인해서 복잡해진 어떤 입양 그런 어떤 절차들이 굉장히 어, 단순화된 거죠. 아직은 우리 사회가 결혼하지 않고 임신 출산한 것에 대해서 인식 자체가 괜찮아, 집에서 애, 애 낳고 그냥 다녀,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뭐 집에서만 이제 가족이 적극적으로 포용만 한다면, 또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포용만 한다면 어, 이런 시선 없어도 돼요.
인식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책을 통해서 뭘, 뭐 미디어를 통해서 다 알고 있는데 그래도 손가락질해요. 왜냐하면은 그래서 뒤에서 쉬쉬하고 키우고. 인식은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강력한 한 방이 있지 않은 이상 바뀌지 않습니다.
제주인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어떤 우리 지역사회의 어떤 괸당 문화, 음, 그런 괸당 문화가 사실은 내 딸을, 어, 내 딸의 어떤 그, 포, 그 여러 가지 운신의 폭을 훨씬 좁혀버리는 어, 그런 게 분명히 있습니다. 심지어는 막 동네 창피해서 내 딸이 이런 애서원 있어버리니까 아기를 낳았다고 막 하면서 나도 죽이고 내 딸도 죽이겠다고 하면서 막 칼 들고 막 온 그런 아빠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 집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그 마을 근처도 오지 못한다고. 미혼모에 대한 차별은 아직까지도 있거든요. 네. 정상가정이라는 어떤 틀, 가족, 어떤 가족 유형에 대한 차별이 사라지지 않는 한은 사회적 인식 개선은 쉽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해야 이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까? 법률만이 이걸 가능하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성희롱 방지 규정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네. 처음에 이게, 어, 개선 운동을 할 때는 다들 저게 뭐야 해가지고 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래서 이 개선 운동에 대해서 다들 시큰둥했어요. 이십 년 됐는데 성희롱 방지 규정이 만들어진 후에 엄청난 속도로, 가속도로 달라졌어요. 그러면 저는 이게 차별금지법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어, 조심해야 되거든요. 어, 너는 왜 아빠는 어디 갔어? 이렇게 질문해도 안 돼. 그쵸? 네. 이게 법으로 만들어져야 된다고요. 선생님도 그런 질문하면 안 되고, 행정기관도 그런 질문하면 안 되고, 직장 내에서 어, 왜 여기 가족에, 어, 어, 여기에 왜 남편은 어디 갔어요? 이렇게 질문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가족 유형에 대해서, 어, 차별을 할 수 있는 발언, 성장하는 아이가 학교에서 왜 여기는 엄마, 너네 아, 아빠는 어디 갔니? 이 한마디가 어떻게 돼요? 평생 가는 가슴 아픈 사연이 돼요. 동네 괸당들 다 불러서, 어, 잔치를 벌이듯이 그 미혼의 상태에서 낳은 아기들을 위해서도, 어, 큰 잔치를, 동네 잔치를 벌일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모두 책임지고 괸당들이 모두 축복 속에서 아기들이 성장하고 제주 지역 사회가 함께 성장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모두가 동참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엄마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봅시다 라는 어떤 따뜻한 시선들, 어, 이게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히려 그 혜택을 받으려면 가난해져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고.
네, 그쵸. 네.
헤어지고 나서 아이 생긴 거 안 거예요.